이따가 카메라에서 우회전 할 때 천장이 나오잖아요. 차 천장이.
응.
그럼 제가 선 위에서 얹어 볼게요. 위성이 아니라는 거를 제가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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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 차는 어디 가봤어, 뭐?
이따가 우회전 할 때 아까 이 카메라가
어디 가봤어? 거, 거기도 없어요, 오늘. 참.
이따 우회전 할 때 아마 나올 거예요. 우측에 부딪힐까봐 그게 뜨는 건데. 자, 위성 촬영이 아니라니까요, 그게.
그럼, 그럼 어디서 찍어?
우, 양옆에 찍어가지고 붙이는 거예요.
네.
가짜 차. 자, 우, 우회전. 어, 안 나와.
안 나오잖아.
왜 안 나와? 아, 주차 모드에서만 나오나 보다. 이따가 주차할 때 찍어야 되겠다.
안 나오는데요.
지금 안 나오네. 주차할 때 다시 주차 모드죠. 손, 손 올려봐요.
내 손 어디 있어요?
손 올려봐.
저 올렸잖아, 올렸잖아.
안 나오잖아요. 이거 봐.
안 나오잖아. 손이 어디 있어?
손 올렸는데 안 나오잖아요.
무슨 소리야?
손이 내가 이렇게 했다고요.
퉁퉁퉁 하잖아요.
올렸다고.
오빠, 양옆에만 나오는 거예요. 양옆에만.
그럼 여기 차는 누구야?
이 차는 <laughs> 가짜죠. 시뮬레이션.
그런가?
안 나오잖아요.
안 나와요, 참.